그룹 블랙핑크 지수와 제니가 프랑스 파리에서 만났다. 지수는 일 일 한국 시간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데이트 라는 글과 함께 제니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태그해 올렸다. 이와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지수와 제니가 얼굴을 나란히 맞대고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. 두 사람은 찰싹 붙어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어 눈길을 끈다. 또한 두 사람이 파리 길거리에서 야경을 즐기는 뒷모습도 포착돼 시선을 사로잡는다. 한편 블랙핑크 지수, 제니, 로제는 이천이십이 에스에스 파리 패션위크 참석차 현재 파리에 머물고 있다.